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이쪽 부분에 어떤 상품이 올라오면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쿠팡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쿠팡 이용하실 때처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셔서 사시면 돼요. 그러면 어, 채널에 좀 도움이 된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많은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 년 중임제 공감했던 이재명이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재판도 받으러 갔다 안 받으러 갔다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지가 받으러 갈 건 가. 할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변명을 해야 될 것 같은, 사기를 쳐야 될 것 같은 재판은 갑니다. 그리고 판사가 질문하든지 말든지 지한테 불리한 건 묵비권. 아니면 안 나가. 지금 공직선거법 대법원에서 상고심이 열리는데 거기에 대한 뭐 자료를 받아야 되는데 송달도 받지도 않아 일부러. 그리고 돈으로 때워. 어. 나가면은 무슨 위증밖에 할 게 없어. 거짓말밖에 할 게 없거든. 자기가 지가 다 저지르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벌금으로 삼백, 오백 때리고 안 나가. 오늘 다섯 번째 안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새끼를 체포를 해야 되는데 꼴에 이 국회 배지를 달고 있으니까 불체포 특권 이런 것 때문에 또 당대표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잠시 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지금 우원식이가 이 내각제 세력인데 왜 빡이 돌았느냐. 요 새끼가 자꾸 거짓말을 치는 거야. 임기 단축 개헌한다. 그래놓고 그 다음날 또 아이고 그 개헌은 나중에. 또 우원식, 우원식이랑 얘기할 때는 아마 사 년 중임까지는 얘기한 것 같아요. 사 년 중임제 개헌은 지가 집권하는 걸 전제로 팔 년을 헤쳐먹겠다라는 거지. 그리고 나 끝난 다음에 개헌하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보통 대통령 임기 끝날 때쯤 돼서 개헌 얘기하잖아요. 그 이 새끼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야. 이 새끼 대갈통 위에서 문재인 내각제 세력들이 바둑을 두고 있는데 어 대갈판에 똥 맞찬 새끼가 나름 잔대가 누른다고 헤헤거리면서 사 년 중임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어? 그래갖고 지금 말을 계속 반복을 해갖고 문재인하고 지금 우원식이랑 이 민주당 내각제 세력들이 빡 돌아갖고 이 새끼 쳐죽이기로 한 거야 이제. 안 되겠다 이 새끼. 새치협바닥에 같은 당이라도 믿을 수가 없다. 그래갖고 오늘 마용주 대법관을 임명을 한 겁니다. 아, 이거 무시무시합니다. 이거. 우리가 파기자판 파기자판하죠. 전원일체. 근데 전원일체가 안 됐었어. 백한 이삼십여 일 동안 공석이었단 말이야. 십 대인 줄 알았는데 분명히 빠져 있었던 거야. 전격적으로 대법관을 오늘 임명을 때리면서 구 일부터 임기를 시작한다. 이 사람입니다. 마용주. 자, 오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마용주 대법관을 임명을 하면서 대법원도 김상환 전 대법관 퇴임 이후 요게 한, 한석이 공석이었던 거야. 백삼 일 만인 오늘 완전체 구성을 마쳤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 심에서 공직선거법 일 년 징역에 이 년 그 집행유예 받았잖아요. 그 원심을 뒤집어 엎어버리고 우리법 연구회 세 마리가 무죄를 줘버렸죠. 그래서 이례적으로 그 다음날 바로 검찰이 상고를 때렸어요.
그리고 고등법원에서 관련 자료들을 바로 올려버렸어. 아주 즉각적으로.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파기자판, 그러니까 파기환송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 파기자판을 통해서 전원일체로 이재명이 유죄를 때려버려라, 이런 주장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오늘 임명 전까지는 한 명이 공석이었던 거야. 물론 이제 뭐 마은혁이의 헌법재판관 임명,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런 것들이 막 얽히고 설켜가지고 이게 미뤄, 미뤄졌다고 하는데 아무도 몰랐어. 자, 그런데 보니까 자, 한 명이 비어있던 거를 전격적으로 오늘 어떻게 보면 헌법재판관 임명은 추후에 혹여나 이재명이의 변칙적인 상황을 대비해서 헌법재판소를 장악한 측면이 있지만 지금 이거는 바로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이재명에게 유죄를 때려서 배지를 떨구고 대선 출마를 못하게 하는 십 년 동안의 피선거권을 박탈시키는 그런 중차대한 이 상고심 재판 아닙니까? 근데 지금 만약에 이게 한 명이 임명이 안 됐다, 마용주가 임명이 안 된 상태라면 전원일체가 안 되잖아. 한 명이라도 우리법 연구의 어, 대법관이 만약에 이재명 편을 들어버리면 이거 파기자판할 수가 없거든요. 유죄를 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한 상태에서 전격적으로 어, 한덕수 대행이 마용주 대법관을 임명을 하면서 대법원의 공백이 채워지고 지금 전원일체 파기자판을 할 수 있는 스탠바이가 돼버렸다. 아시다시피 총 열네 명의 대법원장 빼고 뭐 열세 명, 그리고 또 한 명은 누구지? 뭐 하나 빠지고 그러면 열두 명에서 십 대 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한 명이 지금 공석이었었어. 김상환 전 대법관이 퇴임 후에 무려 삼 개월 넘게 이 비어 있었던 거야. 이 전원일체가 될 수 없었던 상황인데 전격적으로 지금 이재명이가 저렇게 오락가락 어? 계엄 갖다 장난치고 그러니까 이 문재인과 내각제 세력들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안 되겠는데? 야, 쳐버려 그냥 이 새끼 그냥. 그래가지고 지금 대법관을 전원일체로 맞춰놓고 이달 말 오월 초 정도에 아마도 대법원에서 파기자판으로 날려버릴 그런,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놈이 이 조기 대선에 출마할 수 없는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유죄 선고를 때릴 공산이 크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은 여러분 많이 보셨죠? 윤석열 대통령 그 이 탄핵 심판 그 변호인 측 그 변호사지 않습니까? 요건 뭐 왼쪽에 있는 놈 마은혁이고 그 문제. 요거 있잖 이 두 명 함상훈 부장판사와 이완규 법제처장 이렇게 지금 헌법재판관에 지명이 돼 있는데 이것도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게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의 직권으로 이렇게 임명하지는 못해요. 이분 성향을 봤을 때 이 여지까지 커리어를 보면요. 아시다시피 뭐 김대중 정권 때 그리고 뭐 노무현 정권 때 이명박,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빼고는 여야를 넘나들면서 좌우를 넘나들면서 총리의 경제 쪽에 커리어가 있는 분이잖아요. 이분은 어쨌든 뭐 자기 중심으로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어, 뭐 김대중 정권 뭐 왔다 갔다 했던 것도 그렇지만 그만큼 이 좌우를 넘나들 수 있을 만큼, 좌우에서 관료로 쓸 만큼의 무난한 그냥 삶을 살았다. 어. 자, 그래서 이분이 뭐 과거에 뭐 이랬잖아요. 뭐 자기 변호사 로펌에 들어갔는데 총리도 몇 번 해 드시고 최고 관직까지 하신 분이 돈 몇 푼 때문에 뭐 이런 뭐 이런저런 일도 막 했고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많아요. 예. 뭐, 뭐 김종인 영감 비스무리하게 사신 분이에요. 예. 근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 임명 자체는 이재명에게 타격을 주는 거지만 한덕수 권한대행 뒤에는 문재인과 거대한 이 내각제 세력이 지령을 내려서 지령을 받고 오늘 임명을 한 거다. 아, 뭐가 아쉬워서 이분이 뭐 임명을 하고 목숨 걸고 그럽니까? 잘못하다가는 이재명이가 집권하면은 모가지가 날아가는데 탄핵이 문제가 아니라. 근데 확실한 카드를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이 문재인이가 쥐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대법관 임명 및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거고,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거는 이재명의 변수를 대비해서 헌법재판소를 이미 장악을 해놓고 언제든지 날릴 수 있는, 희지부지 하다가는 한두 달 후에 그냥 이재명이의 어, 계획대로 지가 집권을 해갖고 마은혁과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대통령 몫으로 재명이가 세 명을 다 딱 꽂아버린다면 이 나라는 이제 걷잡을 수가 없는 거거든. 그런데 오늘 전격적으로 대법관을 임명해갖고 전원합의체를 구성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이재명이를 전적으로 타겟팅한 거지. 유월 선거 이전에 상고심에 올라와 있는 공직선거법의 파기자판으로 유죄를 때려버리겠다. 이런 색깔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지금 마용주 대법관은 진짜 그 누구도 몰랐어요. 우리가 파기자판 파기자판 이야기하면서 대법관이 한 명이 빠져있는 걸 몰랐어. 그 전격적으로 지금 대법관을 임명을 하고 헌법재판소까지 장악을 하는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문형배 이미선 후임으로 이완규 함상훈을 지명을 해버린 겁니다. 만약에 이게 문제가 안 된다면 이재명과 그의 아이들이 왜 저렇게 지랄 발광을 할까요? 그럴 이유가 없지. 지네들이 떳떳하다면 선거해서 집권해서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지네들이 집권을 하기도 힘들지만 집권을 해서도 이 대한민국 시스템을 뭉갤 사람들이 너무 많아. 헌법재판소도 파괴해야 되지, 검찰도 파괴해야 되지, 이 법원도 파괴해야 되지. 이러니까 이게 이재명 하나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스러운 거지. 무슨 내란 잔당들을 소탕해야 된다 이런 개소리들 하는데 내란 잔당이 누구야 도대체? 아니, 근거를 좀 제시해봐. 아가리만 터들지 말고. 최강욱이라는 놈이 그 지랄을 해요. 음? 여지까지 팔 대 영, 팔 대 영 원래 논리적으로는 안 맞는 스코어지만 이런 그 내각제 세력과의 이해관계 때문에 벌어진 이해할 수 없는 팔 대 영 탄핵이 인용이 됐지만 아무런 근거, 증거 없이 그냥 아가리 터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한덕수 국무총리의 이 대법관 임명과 헌법재판관 두 명의 지명이라는 아주 그냥 기습적인 기사는 아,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예. 이거는 이재명으로서는 진짜로 오늘로서 사형 선고다. 살 길이 없다. 그러니까 이놈이 얼마나 야비한 놈입니까? 어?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이놈 속이고 저놈 속이고. 그러니까 성남시장 할 때부터 도지사 할 때 얼마나 헤쳐먹었겠어요. 뒷, 뒷구녕에서. 그리고 이, 새, 이 새끼가 얘기한 게 뭐예요? 사 년 중임은 받아줄 수 있다. 내가 집권해서 팔 년 해먹고 말년에 다 개헌하려 그러니까 그때 하자. 팔 년 헤쳐먹고. 이렇게 우원식이를 속여놓고 개헌은 좀 더 숙성된 다음에, 야 이 새끼야 김치야 이 새끼야 개헌이 숙성시키게? 아 나 진짜 뭘 숙성을 시켜 이 새끼야. 개헌을 할람하고 말람 마는 거지. 이탄 말장난을 하고 어 김장철에 김장 담그는 것도 아니고 뭘 숙성을 시켜 이 새끼야 개헌을. 이런 미친 짓거리 하니까 당내에서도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우원식 빡 돌았지, 문재인 빡 돌았지. 물론 다 우리가 어 진실투쟁하는 윤, 박, 어게인을 외치는 우파, 그리고 앞으로 어, 새로운 지도자가 어떤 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같이 합심해서 다 땅속에 묻어놔야 될 이 폐악범들이긴 하지만 한쪽 면에서 봤을 때는 진짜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어요.